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십칠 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아멘. 예, 우리 지난주에도 이 본문 좀 앞에 부분부터 보면서 어, 말씀을 한번 상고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성탄 축하 순서를 하고 또 오늘은 진급식과 함께 은퇴식이 있어서 한 본문을 저도 좀 머리 쓰느라고 쪼개기로 <laughs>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말씀드리는데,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핵심 요지는 그거였습니다. 우리 먼저 된 자, 이 바, 그 안디옥에서 수리아 안디옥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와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 전하는 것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시기를 하고 질투를 하니까, 그리고 방해하고 박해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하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리기를 어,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먼저 된 자다. 그래서 먼저 된 자라고 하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책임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이 경쟁사회에 살고 있다 보니까 먼저라고 하는 이 선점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사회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먼저 그러면 내가 우선권을 가지고 뭔가 특권을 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 얘기한 먼저는 우리에게 먼저 복음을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으면 그만큼 책임이 있다. 그래서 아직 듣지 못한, 내가 먼저 들었으므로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책임이 있는 것이 먼저 된 자의 사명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 세상은 뭐 여전히 뭐 굉장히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삶이 바뀌고 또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이 뛰어나니까 이제는 종교라고 하는 영역이 점점 줄어질 것이다. 무신론자도 그렇게 얘기를 안 했고요. 오히려 현대사회에 들어오니까 더 허전함과 영적인 갈망이 커지는 시대가 됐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가 먼저 접한 자로서 이 먼저 된 복음을 이 시대에 전파해야 될 사명이 있다. 그 말씀을 드렸죠. 지난 성탄절에 보니까 먼저 된 자의 사명을 가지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이 막 주변의 분들을 또 초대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실패했는데 성공하신 분들, 먼저 된 자로서 누군가를 초대해서 우리 성탄절날 이 자리를 아이들부터 우리 어르신까지 꽉 채운 것뿐만 아니라 초대된 사람들, 그동안 복음을 듣지 못하던 사람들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그들에게도 복음이 들려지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먼저 된 자의 사명이다. 근데 오늘은 그 말씀에 좀 이어서 바울 사도께서 뭐라, 바울과 바나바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럼 우리는 너희들이 반대하거나 너희들이 지금 우리의 복음 전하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렇게 박해하고 반대하는데 우리는 이것을 할 수밖에 없다. 왜 할 수밖에 없느냐? 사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칠 절 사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거예요. 명령. 우리에게 명하시되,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그래서 오늘 우리는 명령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오늘 뭐 은퇴식이 있고 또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격려의 말씀을 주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거와 상관없이 뭐 지금 은퇴는 이 현대 교회의 여러 가지 이 시스템, 우리 교단의 시스템상 은퇴라고 하는 말이 붙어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다 동일하게 뭐 직분을 교회에서 주는 직분을 받았든지 안 받았든지 어떤 일정한 연령이 넘었든지 안 넘었든지 간에 동일한 명령 수행자들입니다. 누가 명령을 주셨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셨어요. 명령은 우리가 반드시 따라야 되죠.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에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 세 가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요, 첫 번째로 목적을 분명하게 제시합니다. 하나님께서 뭔가 명령을 하실 때는 우리에게 분명한 목적이 있다. 그 목적이 무슨 목적이냐? 사십칠 절에 보니까 이방의 빛, 이방의 빛이 되어서 땅 끝까지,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는 것이 명령의 목적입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을 왜 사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수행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자 하는 건데, 그 명령은요 여러 가지가 아니에요. 딱 하나입니다. 땅 끝까지 구원을 얻게 하는 것, 하나님의 복음의 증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가 모두가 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명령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분명한 목적, 하나님의 명령은 목적이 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명령은요 동기부여를 확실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사명감을 고취시키는데, 오늘 다시 사십칠 절을 보면 땅끝까지 구원을 하는데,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목적인데 그것을 이루는 방법이 뭐냐? 너로라는 거예요. 너로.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했다. 하나님께서 야, 이건 내가 참 방법이 없다. 니들이 아니면 복음을 전할 수단과 방법이 없다. 제발 좀 해달라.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직접 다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이 세상을 구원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일인데 우리에게 기회를 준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의 목적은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인데 그걸 누굴 통해서 하겠다? 우리를 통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 진급하는 아이들 그 초등학생 시절을 제가 잠시 회상해 보니까요, 선생님이 뭐 좀 시켜주지 않나 막 그 앞에 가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시켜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근데 딱 중학생이 되니까 선생님이 시킬까 봐 이제 도망 다니더라고요. 그게 초등학생과 중학생의 차이인데, 초등학생 때는요 선생님이 불러주면 얼마나 고마운지 얼른 쫓아가요. 근데 딱 중학교 됐을 때 선생님이 오라고 교무실에서 연락이 오면 안 갈라고 안 갈라고 도망 다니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은 본인이 귀찮아서 내가 손대기 싫어서 이거 그냥 어떻게 하긴 해야 되겠는데 그게 아니라 너무 소중한 일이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이고 본인이 직접 하고 싶어 하시는 일인데 오늘 우리를 위해서 기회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로 구원 얻게 하겠다. 오늘 하나님의 명령의 특징은 분명한 목적이 있지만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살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특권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도 마치 하나님의 그 큰 기쁨을 누리고 살라고 하시는 엄청난 특권이거든요. 세 번째로 제가 볼 때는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명령하시는 분의 특징이 뭐냐면 책임은 내가 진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 명령을 따라서 하고 결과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질 테니 너희들은 명령을 수행하기만 해라. 그 말씀이 사십팔 절 말씀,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우리는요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면 내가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열 사람에게 전했는데 한 사람은 예수 믿고 아홉 사람은 예수 안 믿었다. 야, 이거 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 이 결과를 가지고 하나님께 어떻게 나가지? 그런 염려 하덜덜덜덜덜 말어라. 그 사람이 예수 믿고 안 믿고는 누구 책임이다?
하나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이렇게 명령하시는 분이 있으면 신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책임지시는 분입니다. 우리한테 일 시켜놓고 너 해왔어 안 해왔어? 제가 어디 그 회사에 그 저기 직장 예배를 드리러 한 삼 년간인가 어떤 회사에 가서 매주 예배를 한 적이 있어요. 매주 예배를 드리는데 아침에 쫙 예배 드리고 나서요, 아, 정말 제, 제가 뭐 그렇게 설교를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 나름대로 표정을 보니까 좀 은혜를 받았어. 뭐 예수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다 있는데 아주 분위기 좋아. 근데 사장님이 딱 나오시더니 이번에 우리 판매 실적이 <laughs> 어느 백화점 몇 프로, 어디 몇 프로, 어디 몇 프로, 지금 이렇게 해갖고 되겠냐고 막 이러니까 그냥 고개가 푹 수그러들어가지고 그 좋은 예배 분위기 싹 날아가고 그냥, 아니 내가 앉아있는 나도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야, 저런 얘기 듣고 사람들의 의욕이 생길까? 아니 그럼 전 속으로 어, 그럼 지가 팔지. <laughs> 아니 막 속으로 막 그런 생각이 들어. 아니 예배 잘 드렸는데 왜 또 이런 말로 하나? 물론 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책임을 북돋우고 뭐 하겠죠. 뭐 경쟁도 시키고 할 텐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절대 그런 얘기 안 하세요. 너 지금 실적 얼마 나왔어? 너 손을 통해서 지금 현대교회 등록한 사람이 평생 몇 사람이야? 그거밖에 못해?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어딘데? 평생 너 먹고 살았지. 나 아니면 먹고 살 것 같아? 전도를 이것밖에 안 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얘기하신다고요? 아니에요. 네가 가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내 명령을 따라 살면 그 사람이 예수 믿건 안 믿건 그건 내 책임이다. 그 말이 뭐냐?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안 믿잖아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이 아닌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어, 현대교회를 나오든지 어느 교회 가서 신앙생활 하잖아요? 하나님이 영생 주시기로 작정한 자라는 거예요. 내가 교만할 필요도 없고 내가 좌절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이런 명령이면 좀 해볼 만하지 않아요? 정말 기쁨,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저는 이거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하시는 자의 특징으로 묵상을 했는데, 한 걸음 더 나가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도 누군가에게 명령을 할 때 이런 자세로 명령을 해야 되겠구나. 자녀에게, 아니면 직장, 또 내가 지휘자로 있을 때 내 말을, 내 지시를 들어야 될 사람들에게, 누군가 동료들에게 얘기를 할 때 목적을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들으면 도대체 뭘 하라는 얘기인지 모르는 얘기를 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도대체 그럼 뭘 이걸 해요 말아요? 아니 그건 꼭 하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좋지 않겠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니 내가 꼭 하라는 얘기는데 뭐 안 해도 괜찮아. 그런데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도대체 뭘 하라는 말인지 말라는 말인지 헷갈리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분명하게 목적을, 그리고 여러 가지도 아니에요. 딱 하나의 미션을 주셔야 되는 거죠.
니들이 공부도 잘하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인간관계도 잘하고, 이렇게 명령하시면 안 되고요. 딱 하나만 얘기하셔야 돼요. 야, 너 예수 잘 믿어. 내 다른 거 얘기 안 한다. 예수 잘 믿어다. 이렇게 얘기하지. 예수를 잘 믿는데 그렇게 하면 공부도 잘해. 취직도 잘하고 결혼도 잘할 거야. 자식도 잘 날걸? 그거 못하면 여러 가지 미션을 얘기하면요, 그거 부담스러워서 아예 관계를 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저희 아버 <laughs> 우리 원로 목사님 가끔 저희 아버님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저희 아버님한테 딱 들은 거는 신앙생활하는 거 요 하나밖에 없어요. 뭐 학교 성적 얘기하고 이런 거. 야, 제가 우리 아버지가 저를 뭐 이렇게 이렇게 때리고 뭐 이러는 건 없었는데 한번 진짜 엄청나게 얻어맞은 적이 있어요. 주일학교 때 <laughs> 헌금할 걸 가지고 조금 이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하드 하나 사 먹었는데 그거를 들켜가지고, 야, 그때 그거, 야, 그걸 한번 확실하게 맞으니까, 야, 우리 아버지는 공부 얘기도 안 하고 다른 얘기 안 하고 이거 하나는 확실하게 얘기하는구나. 확 박혀가지고요. 이게 제일 중요하구나. 여러분, 이게 사람들이 명령을 잘 알아듣도록 하는 방법이에요. 이것도 얘기하고 저것도 얘기하고 딱 하나만 선택을 하세요. 자녀들이나 누구에게, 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딱 이거 하나면 돼. 그런데 요 말이 나오면 안 돼요. 더 하실 얘기 없나요? 끝. 딱 하나만 분명하게 미션을 제시하고요. 하기 싫은 일은 시키지 마세요. 정말 내가 하고 싶고 좋은 일인데, 야, 너 이거 좀 한번 해봐라. 세상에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거 진짜 좋은 일인데 너한테 투자할 기회 준다. 이 얘기하면, 아니, 지 좋은 거 지가 하지 왜 당신한테 하라고 그래? 그건 다 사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기치지 않는 분이에요. 정말 좋은 걸 우리한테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남들에게 안 될 거 시키지 말고 내가 해도 될 거를 시키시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명령하는 거고요. 세 번째, 책임은 내가 진다. 넌 이것만 수행해라. 여기에 대한 결과는 내가 판단했고 내가 책임질 거니까 염려하지 말고 넌 내 시키는 대로만 해. 이게 하나님의 명령의 방법을 본받아서 우리도 누군가에게 명령하고 부탁하는 삶이죠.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오늘 우리는 모두 다 이 하나님의 부르심의 명령 앞에 있습니다. 뭐 은퇴냐 진급이냐 이거는 세상이 정한 시스템이고, 이거와 상관없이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숟가락 하나 얹을 수 있는 기회를 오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이것이 우리 일평생의 하나님의 명령이요, 또 우리도 누군가에게 명령하는 명령자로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잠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 주셨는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땅끝까지 이 목숨 다할 때까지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기도 잠시 드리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